방금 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서. 뭐야 또 뭐가 끊겼냐? 한 번만 더 써볼게 이번엔 불칸. 아, 이거 그거구나. 지금 프레임이 뚝 떨어졌네. 근데 와, 이거 진짜 생각보다 괜찮을지도. 너무 잘 보이는데? 저건 scav잖아, 그죠? 잡을 필요 없긴 한데. 어우 씨, 또 멈췄어. 와, 진짜. 이게 쏘는 타이밍이 보통은 다 그게 정해져 있거든요. 덜컥 탕이나 어쨌든 약간 그 리듬 같은 게 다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타이밍을 알면은 그 타이밍 때마다 막 이러면서 머리 피하고 하잖아. 방금 화면으로 안 보였을 텐데. 근데 아, 얘네들은 그거를 예측을 못 하겠어. 그냥 정확하게 내가 쏘는 타이밍에 멈추는 느낌이라서. 그래. 저는 그냥 선글라스를 쓰고 있구나. 아, 근데 어둡긴 하다 지금. 흑백마 쪽에 하나 있는 것 같고, 흑백마 쪽에 있으면은 친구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그냥 저기 돔으로 올라가는 게, 리저브는 그 아예 지하에 스폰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긴 하니까 살짝 애매하긴 하구나. 아, 제일 좋은 거 그냥 그제? 열화상 아니라고 치면은 그제 그냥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창문 막 다 깨고 그럴 필요도 없잖아. 얘를 들고 그제를 한번 가볼까? 이 스코프를 들고. 보스인데? 와, 진짜 더럽게 못 맞추네. 여기에 보스가 있는 거고, 그러면 아까 저기 흑백마 쪽에서, 흑백마 기차역 쪽에서 난 소리는 AMC일 거고, 근데 나한테는 안 보이고. 제가 나을 것 같기도 하다. 또 자야 되는데 살짝 기다려야 되는 일이 있어서 불칸으로 그제 한번 해봅시다. 불칸 그제 한번 해보고 싶었어. 해보고 진짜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정도만 알아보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저 테라그룹 쪽으로 가버립시다. 이미 붙었네, 씨. 따라 붙네요. 쭉 빠집시다. 아, 또 뭐야.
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요. 열화상이었으면 방금 거 다 못 잡았을 것 같지 않아? 밀려가지고 에임 이렇게 대다가 죽었을 것 같은데. 하나밖에 안 남긴 했는데 speedrun 한다고 치고 배를 죽입시다. 다리만 하고 배는 실시간으로 먹는 거 찾아서 버텨본다 생각하죠. 그럼. 아, 볼 거 없나요? 제가 여기서 나왔거든요. 뭐 완전히 나갑시다. 지금 연락 지금 와가지고 빨리 가겠습니다. 내가 부탁을 한 거라서 빨리 받으러 가야 돼서. 뭐 하나, 둘, 셋, 넷. 많이 잡았다, 그죠? 얘는 좀 아깝고. 그제가 사람을 많이 만나는데 제가 좀 껄끄러웠던 게 그거거든요. 약간 그 창문 같은 것 때문에 이것저것 해서. 근데 이제 그 불칸은 창문이 있어도 상관없이 그냥 보고 쏠 수 있으니까 불칸 그제가 진짜 그냥 이 퀘스트만 PVE에서 이 퀘스트만 보면은 이게 제일 좋은 조합 같은데, 빨리 깨서 TRG를 써볼 거면은 저게 맞는 듯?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맞고, 좀 다른 것도 써보자 하면은 지금 아직 안 써본 거, 근데 그래봤자 한두 개만 더 남은 거 아닌가? Functional에 사이트 스페셜. 아, 얘네들도 있구나. 이런 아예 신경 못 썼던 애들. 얘랑 얘랑 지금 얘는 썼었죠, 필러. 그리고 얘도 안 썼었고, 립이랑 얘는 40m 제한이니까 일단 걸을게요. 그러면 지금 쓸 수 있는 게 얘네들까지는 써볼 수 있겠네요, 그죠? 그러면은 충분하네. 그냥 다 써보고 그 다음에 불칸 이렇게 쓰면은 될 것 같긴 하네요. 아, 물건 그거 됐구나. 그럴 수 있지. 아, 글쎄요. 오늘은 그 남았던 열화상들 한번 써보긴 할 듯. 열화상이랑 그 어쨌든 그 스페셜 모시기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는 것들로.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였겠지만 아마 한 사람인 것 같은데 한 사람인지 아니면은 같은 뭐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그냥 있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얘기한 건지 모르겠지만 좀 야, 암만 그래도 타르코프 뭐 PVP, PVE 하는 게 다르니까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지는 거지. 내가 PVP 가서도 이딴 식으로 막 몸으로 checking하고 그러겠냐. 뭐 지금 당장 PVP로 가면은 당연히 많이 죽겠죠. 스타일이 완전 다른 상태에서 해가지고 적응을 못 할 텐데. 아무튼 유난히 이 게임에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P랑 E랑은 다른 게임입니다. 항상 얘기하지만 둘 다 다른, 그냥 애초에 다른 게임이라 봐야 돼. 굳이 뭐 PVE를 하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진짜 게임을 모르는 새끼들 뭐 PVP 오면은 뭐 바로 환불할 새끼 이런 거 안 하는 게 나아. 그 중에는 저처럼 PVP를 계속 하다가 패치 꼬라지 보고 정 떨어져가지고 PVE로 온 사람도 있고, 당연히 그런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옛날에 PVP 하는 거 보면은 잘했어요, 다들. 근데 지금은 못하잖아요 하면은 당연히 못하겠지. P를 안 했는데. <laughs> 이거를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다른 게임이에요. 그냥 순전히 둘이 다른 게임이니까. PVE 하는 사람도 굳이 PVP 거기 가가지고 PVP에서 어쨌든 사람이랑 붙는 게 무조건 더 어려울 수밖에 없어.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말할 필요도 없고. 얘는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사람 아닌 것 같죠? 오, 어지러워. 아이씨, 꺾었네. 얘는 진짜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냥? 물이랑 드럼통 아니야 이거? 쉽지 않아요. 여기서 여기 쏘는 것도 쉽지 않다. 어휴, 눈 아파. 뭐 되기는 하는 것 같긴 한데, 야, 얘는 못 쓰겠는데? 어, 쟤네들 안 몰려가네. 어우, 야, 눈 아파. 몸 대고 쏴야겠다 이거. 하나 더 있거든요? 작은 도트도 없네. 이건 못 쓰겠어요. 좀 오래 써보면서 다른 데서 상황도 바꾸고 써보고 이래야 되는데 얘는 그냥 못 쓰겠어요. 너무 어지럽다. 아, 그냥 단순히 도트가 크고 이런 거면 상관이 없는데 아마 고증이겠지? 중간중간 노이즈 끼면서 한 번씩 위아래로 쓰는 그게 너무 심하다.
아, 다음에 왔던 애들은 scav들이고 딴 거 씁시다. 와, 얘는 진짜 못 쓰겠다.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있다가 한 번씩 이 위아래로 내려오면서 그 픽셀 조금씩 밀리는 거? 약간 정리하는 와이퍼 같은 느낌? 이게 진짜 개최악인 것 같아. 아, 너무 어지러워. 막 저번에 녹화할 때 필러 어쩌고저쩌고 막 했잖아요. 밀리는 느낌 들고 막 어쩌고저쩌고 했잖아. 얘는 그냥 그 수준보다 전에서 좀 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NSPU 자체는 제가 옛날에 몇 번 scav 플레이하면서 써봤던 느낌이 있는데 얘도 약간 근본적인 문제가 있긴 한데 아무튼 얘를 마지막에 쓰죠. 리바이알이랑 아머사이트입니다. 아머사이트가 아마 저한테 없을 겁니다. 있을 수도 있네요. 아무튼 좀 비슷한 상황에서 어떤지 어떤지 어떻다 어떻다라고 얘기하고 싶으니까 여러 화상을 쓸 때는 그래도 계속 리저브 동저격 느낌으로 가고 있으면 잡고 없으면 좀 돌아다녀 보고요. NSPU는 그라운드 제로로 가보죠. 얘도 그거네요. 흑백하고 파란색하고 섞여 있는 건데 얘는 좀 괜찮아요. 막 그렇게 밀린다? 이런 느낌도 없고 개인적으로는 필러보다는 얘가 더 좋은 듯? 리바이알이 지금 제가 생각하는 그대로의 그거면은 저는 립이 제일 좋고 다음이 얘일 것 같은데요. 여러 상 중에서는. 일단 형태가 대충은 보이잖아요. 이게 뭐 등이다 이런 게 보이잖아. 아, 이게 더 빡센 열로 보이는구나. 흰색보다. 전에 파란색 보였던 거 뭐였지? 걔는 이렇게까지는 안 보였던 것 같은데. 0점 조절을 깼다고요? PMC네? 얘는 위에 이거 뜬다. 막 white hot fusion 뭐 이렇게 뜨는데? 와, 이거 힘 때문에 너무 힘들다. 에르고를 18을 깎는데 다른 애들이 몇을 깎는지를 좀 보긴 봐야겠다. 너무 많이 깎는 느낌이긴 한데 이번에는 밑에서부터 올라가니까 굳이 가방을 안 챙길 필요는 없죠. 오리코프가 생각보다 더 재밌어가지고 오리코프만 하다가
Пацаны, нахуй!
아무튼 오리코프 되게 재밌는 것 같아. 적당히 캐주얼하면서 적당히 재밌고. 올라가서 봅시다. 와, 근데 아까 저쪽에 있는 그 맨홀 탈출구 AMC들은 여기 보더라. 얘도 살짝 그게 있긴 하네. 움찔 그거 되는 거. 내가 봤을 때 하나 더 있었거든요. 별로 빠지네. 생각보다 괜찮을지도. 이거 빨간색도 생각보다 잘 보이네. 여기 하나 있는데 딱 안 보이는 각인 것 같은데요. 지금 NSPU를 써보죠. 완전 밤이니까 차라리 그게 나을 듯? NSPU를 써봅시다. 연관검색으로 가서 할 수 있으면 쓸 수 있는 거고 아님 못 쓰는 거라고 봐야 되지 않나? 얘는 뭔가 안 될 것 같긴 하다. 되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 옆면에다가 뭔가를 다는 수밖에 없지 않나? 그죠? 근데 옆면에 뭐가 달리는 그 건덕지가 전혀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어쩔 수 없이 얘는 다른 총을 써야겠는데, 스카빈. 얘는 그게 없는 것 같은데 되는 게? 얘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, 쓰는 것 자체가. 그럼 그냥 바로 립 IR로 넘어가죠. 그러면은 한번 보기나 하죠. 어떤 느낌인지 다시 저도 생각이 잘 안 나니까. 그러면 이것도 그걸로 가야겠네. 리저브로 가서 한번 쓱 보고 끝냅시다. 아, 마지막 거의 근본이죠. 필러급의 근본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얘도? 난 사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. 아무리 생각해도 가장 깔끔하잖아요. 배율이 좀 낮긴 한가 싶긴 한데 이런 캐릭터들 말고 주로 쓰는 게 보통 거기잖아요. 써봤자 이런 볼트 액션보단 약간 DMR? 이런 데다 쓰잖아요. 그래가지고 얘부터 볼까? 얘도 보이는 건 좀 괜찮거든요, 사실.
약간 그 망원경 표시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왜곡되는 거랑 화면 가리는 거? 이런 것 때문에 전 불칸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얘도 똑같이 초록색으로 보이니까 이거 하고 나면은 훨씬 잘 보이겠죠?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긴 해, 얘도. 근데 쓰고 싶냐 하면은 얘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으악. <laughs> 약간 이 나이트 비전이라고 할까요? Night vision sight라고 하나요? 명칭이 뭐냐? 야간 투시 조준경. 얘네가 지금은 그 조준경이라는 형태로 나와 있어가지고 되게 별로다 이런 생각 드는 것 같은데, 야투경이 저렇게 보이는데 이 가격이었으면 개사기였을 것 같아. 공구특가까지만 보고 나갑시다, 이거는. 응? 니마. 야, 여기에 이러면 뭐 어떻게 봐야 되냐? 일단 나와볼래? 안 나오신 것 같거든요? 그쵸? 안 나오셨죠? 어떻게 살았니? 다 여기 옆쪽에 터졌나? 암튼 여기에 AMC가 하나 있었으면은 무조건 여기 어디에 더 있다는 거 아닌가? 얘네들 따로 안 다니잖아요. 다 그룹으로 다니지 않나? 저 위치에 있는 건 보통 보스 쫄인데? 이쪽에서 지금 scav 하나가 아파하고 있고, 마우스 또 빠졌어. 오, 이거 눈이 부시긴 한데 흰색 바탕에 검정색도 사람 나름 잘 보이네요.
진짜로 니키타가 조금 더 게임에 대해서 애정이 아직까지 남아 있었다면은 제 개인적인 바람은 좀 더 니키타가 PVE는 이에 맞는 다른 이벤트를 냈어야 됐다고 생각을 해요. 좀 PVP에서는 밸런스 문제로 안 될 만한 그런 이벤트들 있잖아. 생각을 했을 것 같은 거? 뭐 옛날에 있었던 그 P66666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2에서는 좀 자주 해도 상관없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. 그런 거 뭐 착용해도 되게 하고. 애초에 얘네가 그런 식으로 좀 해야지 커뮤니티나 아니면 게임한분들이 E랑 P를 똑같은 걸로 알고 막 생각하는 줄 알고 E 하는 사람들한테 뭐 P는 어쩌고 저쩌고 E에 있는 놈들 P로 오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다 사라질 텐데 애초에 다른 게임이라고 못을 박아놔야 되는데 지금 E에서 그냥 대놓고 이렇게 그냥 각 안 보고 그냥 이러고 쏘고 있다고 모두가 그렇게 보고 있는 줄 안다니까? P에서도 그렇게 할 줄 알아 사람들이. 근데 그러겠냐는 거죠. 초반에야 그러겠지만 어느 정도 하다 보면 또 적응돼서 막 피킹하고 난리나. 아무튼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일단은 좀 바뀌긴 했죠. 사이클론이라는 역대급을 봐버렸으니까. 사이클론은 진짜 못 쓸 것 같고 NSPU도 생각보단 나쁘지 않다. 밀리는 느낌 없고 화면 나름 잘 보이고 그나마 좀 호불호가 갈릴 점이라면은 레티클이 그 Shift 6 표시라는 거, 그리고 화면을 좀 많이 가린다는 거 정도? 그 외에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애초에 열화상이 그렇게 쓰기 편한 것도 아니고. 일단은 다음에 올 때는 저거 아마 거의 다 깨거나 아니면 이미 깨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올 것 같고, 몇 킬 안 남았을걸요? 한 20kill 남았나? 25kill 거의 절반 했네요. 이제부터는 뭐 체험해본다 이런 것도 없으니까 아마 저 불칸이랑 다른 거 쓸 것 같아. 불칸이랑 그냥 가벼운 거 그냥 써가지고 쭉 잡으면서 진행할 것 같고. 근데 이번에 오리코프라는 복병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지금 제대로 못했는데 어차피 또 오늘 지나면은 며칠 동안 게임 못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그냥 멍 때리다가 와가지고 편집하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짜잔 짜자잔. 그렇게 안 나오던 게 드디어 나왔습니다. 퀘스트들 아마 6시간일 거예요. 퀘스트들 그걸로 나왔고 원단도 끝났다고?
사실 이런 것들 진작에 끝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거에 같이 나오는 거였는데 제가 한없이 이게 좀 많이 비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계속 저거 5개짜리 주다가 이번에 저거 5개를 주는 건데 2개만 필요하니까 다른 시장템 중에서 펫템 그냥 랜덤으로 딱 뿌리는 거에 저게 나왔나 봐요. 그래서 하나 남아있었던 좀비를 받았습니다. 넵. 도전과제가 생기기 전에만 카파를 땄어가지고 카파 업적을 드디어 땄네요. 뭐 데드스컬 낄까요? 뭐 딴 것도 많긴 한데 어디에 3 곱하기 3짜리 들어가 있는 거 없나? 나중에 정리하죠.